안녕하십니까. 저희 민속촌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우리나라의 각종 전통놀이, 먹거리 등을 즐겁게 체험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만 체험에 앞서 이용수칙 몇 가지가 있사오니 여러분들께서는 부디 빠짐없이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수칙을 어겨 발생하는 모든 사건, 사고의 책임은 여러분께 있습니다. 이로 일어난 일로 인해 민속촌 내부의 시설이나 물품의 손상이 있을 경우 손해배상 청구되오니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별관에서 수칙 안내 영상 보신 후 관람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민속촌의 구역은 동서남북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동쪽은 매표소와 각종 행사를 진행하는 광장이고, 서쪽은 한과, 떡, 전통 음료와 여러 간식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한국의 전통놀이의 역사를 설명 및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간혹 북쪽 구역에 있는 행사 음식들을 아이들이 정말 맛있게 먹었다고 홈페이지에 후기를 남기는 분이 계십니다. 현재 북쪽 구역은 대규모 신축 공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곳으로 가는 길은 군용 철조망으로 막혀 있으며 그 너머에는 그저 건축 재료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간 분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북쪽 구역에 관련된 후기가 올라온 날은 뉴스의 실종 사건이 보도되었습니다. 세 번째, 다들 아시겠지만 이곳은 한국 민속촌입니다. 다시 말해 이곳에는 이국의 문화에 관련된 체험이나 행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아래의 항목과 일치하는 사람이나 물건, 행사를 발견할 경우 즉시 매표소로 달려가서 푸른색 도포를 입은 직원에게 알리십시오. 붉은색을 띠는 기모노를 입고 피부를 흰색으로 칠한 여자, 중국 청나라 시대의 옷을 입은 남자, 무예체험 코너에서 조선 장군의 복장이 아닌 사무라이의 갑옷 혹은 중세 유럽 기사의 갑옷을 체험하는 체험 부스, 초밥, 딤섬 같은 한국 전통 음식이 아닌 음식을 판매하는 푸드코트, 위 항목에 해당하는 사람 혹은 도저히 한국 전통문화라고 생각할 수 없는 체험이나 행사를 발견하셨다면 즉시 푸른색 도포를 입은 직원을 찾으십시오.
3番の規則は嘘です。正気の子も国に位置するイベントや体験をお楽しみください。さあ、私たちと一緒に遊びましょう。
다섯 번째, 4번 항목은 작성되지 않았습니다. 숫자 4는 죽을 4와 발음이 같아서 4번 항목은 비워져 있습니다. 만약 4번 항목을 발견하셨다면 뭐라고 써있든지 무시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남쪽 구역에 있는 여러가지 민속놀이 중에 제기차기를 하실 경우 제기의 밑부분을 자세히 확인해주세요. 누구의 소행인지는 조사 중입니다만 가끔 누군가 제기의 밑부분에 얇은 바늘들을 붙여서 사람들이 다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일곱 번째, 매주 수요일 오후 4시에 탈춤 공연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탈춤부터 세모미 인형샵에서 주문 제작한 큰 사자탈 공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자탈의 움직임이 사람이 낼 수 있는 움직임이 아닌 진짜 살아있는 짐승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면 절대 이상함을 표출하지 마십시오. 진짜 짐승처럼 보일 만큼 잘 추는 게 아닙니다. 그것의 눈을 잘 보시면 눈과 입이 막혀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여덟 번째, 저희 민속촌 남녀 직원의 복장은 다릅니다. 남직원은 붉은 금위군 복장에 모형검을 차고 있고 여직원은 녹색 한복을 입고 분홍색 부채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구역의 감독관은 위에서 설명한 푸른 도포를 입은 남성 혹은 여성 직원입니다. 아홉 번째, 만약 검은 도포에 갓을 쓴 직원이 여러분께 특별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면서 어디론가 데려가려고 한다면 그 직원에게 자신의 이름과 나이를 말해 주십시오. 그 직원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정보의 유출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 직원은 휴대폰으로 무언가를 찾아보고는 그냥 갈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민속촌의 이용 수칙입니다. 규칙들을 잘 숙지하시어 안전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저희 수칙서에